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구나 언제든지 자신의 이야기를 마음껏 펼칠 수 있는 신개념 OPEN TALK의 김지수입니다. 오늘은 어떤 분과 이야기를 나눠볼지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지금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먼저 시청자분들께 간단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김해에서 원예심리상담사로 활동하고 있는 서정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원예 심리상담사는 일단 어떤 일을 하는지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그 대상자의 특성과 활동이 가능한 환경을 파악해서 그 사람이 신체적, 정서적, 심리적, 사회적 문제나 장애물을 완화하기 위한 원예 활동을 하면서 육체적 재활과 정신적 회복 이런 그래서 추구하는 원예 치료라고 합니다.
네.
이런 치유 담당하는 사람을 원예 심리 상담사라고 합니다.
네, 그러면 지금 일하고 계신 센터에서는 어떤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계신가요?
저희 센터에서는 원예 심리 상담사 자격 과정과 도시농업관리사를 비롯한 원예 체험 수업, 또 학교 텃밭 함께 운영하는 수업, 또 진로 체험 수업 이런 프로그램과 자격 과정, 또 지역 대학과 연계해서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체험과 교육까지 진행하고 계시네요.
네.
네, 그러면은 아까 말씀해주신 원예 심리치료는 정확히 뭔지 그리고 그 필요성은 어떻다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원래 원예 치료라는 게 경작과 정원을 뜻하는 합성어입니다.
네.
그래서 뭔가 마음의 질병을 약물 투여 없이 비수술적으로 고친다 하는 뜻에서 원예 치료라는 말을 썼었거든요. 썼었는데 예를 들면 우리가 씨를 뿌리고 또 이것이 잘 자라도록 온갖 정성을 기울여서 키우잖아, 그죠?
네.
키우면서 그 결과로 활짝 핀 꽃을 보고 채소나 열매 같은 거를 우리가 이제 결과물을 습득하면서 느끼는 기쁨과 희열의 긍정적인 감정을 치료 목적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렇군요. 그러면 실제로 원예 교육과 심리치료를 병행했을 때 어떤 효과들이 있었나요?
네, 원예 치료에는 정원 가꾸기도 있고 식물 재배하기, 꽃을 이용한 하회 장식, 작품 활동 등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치료 대상자들이 활동을 할 때 운동 능력을 향상시키고 또 성취감이나 자신감을 정진시키고 재배하는 꽃이나 식물의 향기를 맡음으로 정신적인 안정을 취하고 원예와 관련된 그런 직업을 얻는 데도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네. 효과가 되게 많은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코칭을 진행하면서 수많은 수강생들을 만나셨을 것 같습니다. 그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수강생이나 아니면 사례가 있으면 한번 말씀해 주세요.
치매 예방 강사로 본인이 활동을 하고 있으신 분인데 원예가 배우고 싶다고 오셨더라고요.
네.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원예 수업이 치매 예방 수업도 같이 병행해서 하면 어르신들 되게 좋아하시거든요.
네.
그래서 배우러 왔나 보다, 수업에 연계해서 하실라나 보다 했어요. 근데 이제 심리 테스트도 하고 이런저런 이제 10회기 동안 만나다 보니까 장성한 아들이 하루아침에 안녕히 주무세요 하고 들어갔는데 다음날 아침에 시체로 발견이 돼서 엄청난 충격과 너무 우울하고 본인 자신이 가만히 앉아 있질 못하는 어떤 그런 상황에서 원예 치료를 예전부터 알고 있었기 때문에 찾아오셨다 하시더라고요.
네.
그러면서 배우는 것도 좋지만 자기 자신이 힐링이 되고 치유가 되고 마음을 조금 안정시킬 수 있었다 하는 그런 사례도 있었고, 또 학교에 원예 체험 수업을 이렇게 가다가 보면 식물을 가지고 가잖아, 그죠?
네. 네.
그래서 이런 식물을 가져가면 우리가 다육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적심은 이제 잘라서 가는 걸 얘기하는데, 이 적심을 해서 가지고 가면 애들이 뒤에서 다 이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왜 그러냐고 도와준다고 가보면 한참 있다가 하는 말이, 사람이 우리가 즐겁자고 얘네들을 괴롭히는 거 아니냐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뭔가 학생도 친구로부터 어떤 학폭이나 가정에서 이렇게 조금 무시당하는, 좀 괴롭힘을 당하는 게 있는 잔소리를 많이 듣나 이런 생각을 하고, 제가 원예 치료의 독특성 중에 파괴에서 창조가 일어난다는 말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제가 다육이를 적심 잘라서 간다 했잖아요. 또 생화도 마찬가지입니다. 밭에서 자랐는 거를 우리가 절화 잘라서 가지고 와서 예쁘게 꽃꽂이를 함으로 인해서 아름다움과 사람한테 즐거움을 주죠. 그래서 그와 마찬가지로 얘네들이 뿌리가 너무 오래 좁은 공간에 있다가 보면 뿌리가 썩는 것도 있고 또 뿌리가 너무 엉키설키 하면 잘 자라지를 못하거든요. 그래서 그걸 빼서 우리가 썩은 뿌리는 제거를 해주고, 또 흙도 너무 오래 있으면 영양분이 다 물로 씻겨 내려가죠.
네.
그래서 이거를 새로운 좋은 영양분의 흙에 옮겨 심어서 키우고, 내가 어떻게 정성을 쏟고 물을 주고 하느냐에, 사랑을 쏟느냐에 따라서 잘 크지 않겠니? 라고 했더니 그때부터는 엄청 열심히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작품을 완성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식물에게 미안하다는 그런 마음의 짐은 내려놔도 될 것 같네요.
네.
네, 또 가정에서도 식물 많이 키우시잖아요.
네.
가정에서도 원예 활동을 통해서 심리 치료를 할 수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당연히 할 수 있습니다. 요즘에는 베란다 텃밭이나 베란다 정원 또는 식물 등을 이용해서 실내에서도 집에서 자기가 먹는 채소는 키워서 먹는 유기농법을 많이들 하시죠.
네.
꽃을 봤을 때 사람이 가장 내 내면에 이렇게 꾸미지 않은 미소가 우러나오는 걸 우리가 듀센 미소라고 하는데, 그런 듀센 미소가 나올 때가 꽃을 봤을 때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정에서 식물 키우시면 그런 미소들 자기도 모르게 지을 수 있겠죠.
네.
그게 우리가 얘기하는 원예 치료 효과입니다.
그러면 내가 좀 마음이 힘들다 느껴지면 전문 센터를 찾아가지 않고 가정에서 식물을 키우는 것만으로도 조금의 효과가 있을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자, 아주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원예 심리 상담은 어떤 분들이 참여하시면 좋나요?
치료 대상으로 보면 장애인 중에서도 지적장애인이나 지체장애인 분들도 있고요.
네. 네.
또 노인들은 치매, 경증 치매 환자분들이나 심신미약, 또 중풍, 근로미약 이러신 분들도 있고, 또 학생들, 청소년들은 학습 부적응 또는 비행 청소년, 정서 불안, 이런 학생들 대상이 있고, 또 저희들이 약물 중독이나 성폭력 피해자거나 미혼모들 이런 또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하는데 다양한 영역에서 원예 심리 상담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네. 마음이 힘드신 분이면 남녀노소 누구든지 원예 심리 상담을 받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좋은 수업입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원예 심리 상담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에게 독려의 말씀 한 말씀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해보겠습니다.
네, 요즘 대세 직업 중에 하나가 치유농업사, 나무의사, 이런 식물보호기능사 이런 쪽에 직업들이 유망 직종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강사 활동이 하고 싶으신 분들 또는 자존중감이나 자신감, 책임감, 특히 5064 신중년들, 일찍 퇴직하시고 새로운 직업 일자리를 찾으시는 분들은 이런 쪽으로 수업을 받으셔가지고 활동을 해보시는 것도, 새로운 직업을 가져보시는 것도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서정화 원예심리상담사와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아름다운 식물로 사람들의 마음을 치유하는 멋진 이야기 들어볼 수 있었습니다. 그럼 저희는 오늘 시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